불타오르는 집을 향해 달려가는 카스티아노 형사. 그는 그곳에서 자신의 딸 릴리를 찾고 있습니다. 릴리의 방에 들어가 릴리와 마주하게 된 카스티아노. 하지만 그에게 릴리는 괴롭고 두려운 기억 중 일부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는 자신이 딸을 구하지 못했던 기억이 그에게 큰 트라우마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What is this 그는 지옥 같았던 비컨의 경험을 한번더 하게 됩니다. One. 그곳에 자신의 딸이 있었기 때문이죠. 잠시 동안 자신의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게 된 카스티야노. 하지만 그곳은 악몽 속 주인공에게는 두 번째 경험이었습니다 릴리의 신호를 쫓아 릴리를 만나게 된 카스티아노 그곳에서 충격적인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해물이 되어 나타난 자신의 아내 마이라를 마주하게 된 카스티아노. 그는 이 프로젝트에 마이라가 포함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것이었죠. My fault. You tried to tell me, but I didn't believe you. There are too many forces against you. You have to stay strong. Don't let the past defeat you. I forgive you, and Lily will too. 테오도르가 자신의 트라우마를 이용하여 공격한다는 사실을 한 카스티아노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트라우마 속릴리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털어놓게 되죠. I always have. And I always will. I'm going to save you this time. I promise. 비 m 의 양몽을 떠올리게 만들었던 태 u 들 m 하지만 카스티아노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t n o u g 그는 죽은 딸과 사라져버린 아내를 그저 자신의 트라우마라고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변했죠. 과연 그는 릴리와 자신의 아내 마이라를 데리고 이 악몽 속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My sweet girl. Dad? It's me, Lily. I'm here. Is it really you? Shh. It's really me. I'm here to take you home. You mean we're not home? No, baby. But we will be soon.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그저 그리고 또 플라워티슘료 함께할 사람 구합니다. 죄송합니다.